보조 배터리 갖고 연결해 갖고 그거 보고 다 보고 나면 보조 배터리 빼고 하시는 분은 반대, 이제 그러실 필요가 없는 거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마이뮤지엄입니다. 오늘은 사실 뭐 신제품이라고 하기는 약간 쑥스럽고요. 그렇다고 뭐 있던 제품도 아니고 조금 더 재미있게 특정적인 분야에서는 좀 더 화려한 디스플레이 효과를 낼 수 있는 베이스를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3년 전, 4년 전 갓조명이라는 명칭으로 해서 추가 파워 라인을 제공해 드린 적이 있었어요. 그건 이제 옵션 사양으로 했던 건데 번잡하다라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었던 조명이 있었습니다. 진열장의 조명은 모두 다 12V로 지원이 됩니다. 레고보다는 피규어 쪽 하시는 분들이 아이언맨이라든지 이런 거 보면 눈에서 빛이 쭝 들어오고 뭐 손바닥에서 빛이 쫑 들어오고 대부분이 5V 어댑터를 지원을 하게 돼요. 근데 그걸 모르시고 어떤 분들이 피규어에다 연결하면은 피규어도 조명이 들어오겠네라는 어떠한 즐거운 상상력을 갖고 저희한테 물어보지도 않고 하셨다가 뿅 날아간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좀 더 편하게 5V를 사용할 수 있는 자동차 용품으로 많이 파는 건데요. 자동차의 12V를 USB 5V로 변환하는 볼트 변환기죠. 저희 거 선반 조명에 쓰는 자석식 커넥터를 연결했습니다. 사용하실 수 없는 고객님이 계십니다. 저희 진열장에 조명을 넣지 않으신 분, 기둥 LED를 선택하신 분은 이 장치를 사용할 수가 없어요. 선반 조명으로 해서 자석식 커넥터가 되어 있는 분만이 요거를 간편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는 그거 좀 먼저 양해 부탁드리고요. 지금 이 장식장 6001번 장식장인데요. 뒤에 자석식 커넥터 라인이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쭉 달려 있습니다. 5001번이나 5003번 또는 3002번도 선반 조명이 달려 있으신 분은 요거를 그대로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자석식 커넥터를 그대로 연결하게 되면은 이 USB가 불이 켜져요. 예전에 또 어떤 특정 피규어에서 자외선 등을 쏘면은 형광색 빛이 발광하는 피규어가 있어갖고 그게 또 화제가 돼서 한번 사봤거든요. 이게 자외선 등이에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절찬리 판매 중입니다. 요걸 한번 껴보겠습니다. 이렇게 파란 화면이 나와요. 요 USB로 이렇게 연결해서 사용 중에 있습니다. 하나 더 USB 커넥터를 한번 더 연결해 보겠습니다. 제 핸드폰 한번 충전해 볼게요. 아, 충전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진열장 안에서 핸드폰을 충전하시는 분이 얼마나 있긴 한데 저도 궁금은 합니다. 별로 없을 거예요. 근데 이거를 가장 잘 활용할 수 있는 곳이 뭐냐면요, 이런 식으로 자외선 등을 단다든지 피규어의 조명을 살린다든지, 레고에 보면은 안에 실 같은 조명 연결해서 modular에 빛 쫙 나오게 하는 그것들을 확장 연결하실 때 건전지 끼고 뭐 하실 필요 없습니다. 이걸로 하시면은 한 방에 해결할 수가 있고요. 보조 배터리 갖고 연결해 갖고 그거 보고 다 보고 나면 보조 배터리 빼고 하시는 분은 반대 이제 그러실 필요가 없는 거죠. 그리고 또 저희가 식물장을 또 발매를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 식물장에서 가장 중요한 게 식물장 안에서 가습기도 틀고 조그마한 미니 선풍기로 공기순환도 하고 하는데 그럴 때도 유용하게 쓰실 수 있는 제품이 되고요. 이건 이미 다 있는 공산품이에요. 저희가 뭐 크게 돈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다 기존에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 제품을 하나에 약 한 12,000원 정도에 구입을 했습니다. 자석식 커넥터를 하나에 5,000원에 팔고 있어요. 12,000원 더하기 5,000원 해서 16,500원에 팔겠습니다. 이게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인가 하는데 그냥 16,500원에 팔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석 붙이고 바로 USB 전원 사용하실 수 있는 제품 받아보실 수 있도록 하고요. 나 빨리 이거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전화 주시면은 구입 방법 알려드리고 빨리빨리 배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이걸 이름을 어떻게 지을까 했었는데 예전에 갓조명이 있었으니까 갓조명 2 USB 5볼트 변환기, 저희 홈페이지에서 마뮤 부품란에 가시면은 구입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거는 엘사성을 만들 겁니다. 엘사성 사러 지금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